바세린 모찌팩만 잘 활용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아프셔도 피부 걱정 없이 그냥 잘 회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신가요? 저도 코로나 증세로 지금 너무너무 고생 중입니다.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해서 빠르게 빠르게 이제 회복이 되어 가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게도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laughs> 오늘 영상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빨리 또 뵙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저도 모르게 영상을 켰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 한두 번쯤은 굉장히 크게 이렇게 아플 때가 있죠. 물론 그런 일이 없이 살면은 너무 좋겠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플 때는 내가 먹는 모든 영양분이 다 몸의 회복을 위해서 쓰이기 때문에 미처 피부까지 올 그런 영양분이 없어요. 그래서 수술 후 되게 아픈 후는 피부가 까실까실하고 푸석해지고 처지고, 여기 꺼지고, 기미 이런 거는 문제도 아니죠. 얼굴 자체가 완전히 말이 아니게 됩니다. 우리가 열이 나고 몸이 아프면은요, 씻는 것 자체가 고통이에요. 왜냐하면 이 피부가 굉장히 극도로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물만 닿아도 사실은 알입니다. 그럴 때는요, 굳이 우리 어디 나가지 않았잖아요. 세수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스팀 타올 있죠. 수건에 물을 촉촉히 적시셔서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만 딱 돌리세요. 그러면 따끈따끈하게 딱 알맞은 온도가 돼요. 그냥 요 물수건으로 아기 얼굴 씻어주듯이 살살살 먼저 씻어주세요. 그리고 나셔서 스킨, 로션, 앰플 이런 거 다 하실 기운이 없어요. 맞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플 때는 그냥 세수도 못하고 그냥 자는 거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니까. 그럴 때 저는 요 바세린을 잘 활용합니다. 제가 바세린을 이렇게 잘 활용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이제 상가집에서 제가 이틀 밤을 샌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남의 집 상가집이니까 세수도 할 수가 없었는데, 그때 제가 마침 립바세린이 파우치에 있었는데 그거를 수시로 수시로 이제 발랐거든요. 그러니까 외부 먼지는 차단시키고 안에 있는 수분은 딱 못 날아가게 하니까 세상에 피부가 오히려 평소보다 더 좋더라고요. 좀 가장해서. 그 정도로 저는 바세린을 그때 좀 좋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바세린을 이렇게 좀 활용할 거예요. 요 정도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피부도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생크림도 같은 비율로 좀 섞어줄 거예요. 좀 특별하죠. 그쵸? 맨날 오일만 섞었는데 요렇게 섞어보세요. 재생이랑 바세린이 섞이면은 피부가 훨씬 회복이 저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기미관리, 미백관리 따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타마누오일, 한 스포이드, 쪼로로, 그리고 비타민C 관리 또 따로 할 수 없죠. 로즈힙오일, 한 스포이드, 이렇게 또 쪼로로, 뾰로롱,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프게 되면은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만 해도 이상하게 볼이 패여요. 볼이 꺼지고, 이게 회복을 위해서 모든 영양분이 쓰이니까 아프고 나면 여기가 푹 꺼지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패이고. 그래서 보르피린도 좀 섞어줄게요. 보르피린은 저는 두 스포이드, 네, 점점 손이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가 팽팽하게 보이려면, 그쵸, 히알루론산도 좀 넣어줘야 되겠죠. 피부 겉에서 이제 공기 중에 수분을 다 빼앗아 올 거예요. 저는 제 피부로. 그래서 히알루론산도 고분자 한 이렇게 5방울 정도 잘 섞었습니다. 오! 오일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요거를 지금 제 손이 팔레트 같아요. 그쵸? 여러 가지 색깔이 막 섞여서 와, 너무너무 실크처럼 지금 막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네, 너무 좋습니다. 원래 바세린이 되게 뻑뻑해요. 이렇게 뭉쳐져 있어요. 바세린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도 엄청 실크처럼 부드럽습니다. 이거를 두둑하게 그냥 얼굴에 두껍게 바르고 푹 주무시기만 하면은요, 그 다음날 아픈 얼굴 같지 않을 거예요. 훨씬 팽팽하고 뽀얗게 이제 되어 있으실 거예요. 한번 발라볼게요. 쓱. 아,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하시면은요, 피부가 아프면은 뭘 발라도 아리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실크처럼 지금 부드러워요. 눈 가까이는 너무 바르지 마세요. 타마누랑 로즈힙이 섞여서 눈이 좀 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가는 이렇게만 이렇게 하고, 눈꺼풀에도 저도 바르고 싶은데 그러면 눈이 시큼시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조금 이렇게 봤을 땐 달걀 귀신처럼 얼굴이 허허였지만 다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마 놀라실 정도로 뽀얗고 팽팽하고 뭔가 쫀득쫀득 그렇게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는 거는 아마 일반적으로도 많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daily miracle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더 특별한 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짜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게 거품 스킨이에요. 이렇게 스킨이 거품처럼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훨씬 더, 요걸로 한 번 더 저는 산소 공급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응급실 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뭐죠? 산소 호흡기죠. 이렇게 지치고 피로하고 이렇게 아픈, 회복이 필요한 피부에는요, 산소 호흡기처럼 이렇게 산소 스킨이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제가 조금 잘 활용하는 그런 스킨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산소를 공급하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 이게 다 있진 않으실 거잖아요, 집에. 그러신 분들은 그냥 스킨, 미스트 있죠. 미스트로 촉촉하게 축축축축 뿌려주시고 저처럼 롤링 롤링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이게 약간 뭐랄까요, 쫀득쫀득한 찹쌀떡 같은 그런 모찌떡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실제로 해보시면은 피부가 되게 모찌모찌 모찌떡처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냥 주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아플 때 좀 응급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저만의 방법을 같이 공유를 해봤고요. 이제 아프고 나서 딱 거울을 보면은요, 10년이 진짜 늙어 있어요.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 5분? 3분 귀찮으셔도 꼭 이 재료가 다 없으셔도 돼요. 그냥 바세린에 이거저거 툭툭툭툭 섞으셔서 듬뿍 바르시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건강이 최고랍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건강 잘 챙기세요. 저도 좀 더 건강 잘 챙기도록 노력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픈 와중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인스타 팔로잉은 계속됩니다. 네, 그럼 안녕. <laughs> 네, 궁금하실 테니까 그러면 제가 팩을 한번 지어볼게요. 어떠세요? <laughs> 진짜 좋죠? 네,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 밤새도록 흡수가 되면 더 좋겠죠. 저는 지금 한 30분 만에 지운 건데 아픈 피부 같지 않게 팽팽하고 탱탱해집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laughs> 안녕.